음, 끊겼더라고요. 왠지 모르겠고요. 이거는 이 부입니다. 밑에는 안 할 거예요. 이렇게 탄 거를 좀 해주고요. 이 티타늄 갈색을 칠해줍니다. 어, 어떡해. 파란색 묻혔어. 일단 티탄 갈색을 칠해줄 건데. 이게 안쪽에만 살짝, 살짝만. 이게 완전 탄 게 아니니까. 이렇게. 마시고 이 색깔도 조금 살짝 이렇게 코팅. 오씨. 이렇게 해줍니다. 어, 저 조회수가 십 회가 넘었더라고요. 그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음, 저는 십 회만 넘어도 정말 감사드립니다. 하트 짤기잼 쿠키가 십 회가 넘었더라고요. 근데 크로와상이 더 이쁜데. 이렇게 하고 이 망고를 이은 것처럼 마치 그냥 자연스럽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꿀, 꿀. 꿀 토핑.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거랑 이거. 안녕.